너왜 찍는 건지 알아요? 뭐 <laughs> 찍는 거예요? 오늘 영재 씨랑 콜라보 하신다고 해가지고. 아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영재 오기로 했어요. 하기 싫었어요? 예. 네? 하기 싫었어요? 아 아니요. 그냥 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어 왔어 오케이. 아. 아, 아 잘, 지냈어요. 어. 잘 지냈어? 네잘 지냈어요. 어. 어, 오랜만이야. 네아 근데 아까 봤잖아요. 바로 네, 아, 바로. 네, 바로. 방송 바로 할까요? 어, 바로 하지않 예, 반갑다 야. 오랜만에 와 가지고. 자, 음부터 음. 시작. 아, 형. 그 타이밍 제대로. 아, 타이밍 맞았어 어. 어. 음. 박자도 빠르지 않아서. 네. 슈슈슈 탕탕. 둥둥. 아, 네, 네. 거기서는 좀더 이렇게. 이렇게 세게. 가. 아, 위치도 김팀좀 얘기가 하는데 남자는 이 힘이 있겠어요. 아, 아, 네. 나도 아, 왜알겠습니다 네. 네. 제가 더. 이렇게 한번. 그렇죠. 아, 이게 할때 전기 오는 느낌이랑 달라. 아, 저는 아, 지금 약간 전기 오는 사람 같다는 거죠. 아, 감정을 많이나요. 아, 그래반응 아, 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힘을 에너지가 안 주고 모아지면서 들어가고 에너지가. 음. 아니, 감전된 사람 같잖아. 네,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자기 소개 한번 가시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스크 크루 리더 성영재입니다 끝이에요? 네 콜라보는 어떻게 하게 되신 거죠? 아 콜라보는 한몇년 한 전인가? 한 3년 전부터 계속 쫄라가지고 3년이요? <laughs> 나, 나 수년 전부터 뭐 굳이 3년이라기보다는 그냥 수년 전부터 이제 콜라보 콜라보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제가 꺼낸 건 아니어서 <놀람> 뿡빵뿡뿡뿡 <뿜뿡빵빵빵 슈당. 놀람> 아니 그게 아니라 더 세게 춰서 날아요. 한번해처럼날어 완전 세처럼날 빵! 그치 더더세처럼더 <놀람> 더 그치 힘 주세요 세야한번 해봐. 시작! 예누그 누구 그렇게 한번더시잘 모르겠어요 한번 <놀람> 보여줄게. <보여주시기>. 이렇게 <놀람> 날아가. 형잘보여어야지아고고아씨 <놀람> 아. 쯧쯧 아, 지금 연습은 잘되어있나요 음. 네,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아무래도 크럼프로도 좋아하는 친구고, 안무도 되게 파워풀하게 잘 짜는 친구에서 잘 맞고, 지금 빨리빨리 짜는 것 같아요. 몇 시간 만에 거의 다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 네, 네그 하고, 하고, 하고. 네. 네. 여기. 남생을 여기 힘을 이용해서. 전환. 네. 아, 아니, 전환이 아니라, 여기 아, 핏줄. 끝이 핏줄. 그 다음에. 퉁퉁. 자, 자 네. 네. 이게 남자는. 가슴을 크트어요 아, 가슴이. 그렇지. 예, 가슴은 네, 크겠어요. 그 둘레가 어떻게? 지금 연습 잘되고 계세요. 그 아직까지는 이제 참고 하고 있는데 아, 참고. <laughs> 네, 뭐 그냥 네, 하고 있습니다. 아 위에 아네 손이 지금 위치가 어정쩡하신 것 같아요. 아 네. 정확히 이제 위에 잡아야 해. 네 넣어 응? 주니다슈형 어. 영문을 끌어보야죠영 오늘 어. 영문이 이렇게 빨려 나가지고. 어. 영문은 영혼을... 탁탁탁탁네아 <laughs> 어, 근데 지금 어. 털리지 않 몸이 이게 다리가 이렇게 스텝이 들어갈 때는 여기는 항상 이렇게 고정 탁 다. 네안 털리는 분 되게 유명한데. 아, 근데 아무래도 영재가 좀 안무를 오래 해가지고 좀 너무 깔끔하게 선을 잡으려고 해요. 그래서 좀 아쉽 아쉬운데. 저 네, 저렇게. 근데 괜찮아요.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데 자리가.. 우리 웬만한 거면안어 근데 여기까지 보시면은 어. 제가 나갈 자리가 없어서 어. 더 이렇게 멀리.. 아더 멀리 가고? 아 알았어 알았어 해볼게 네. 준비 타타 어, 하고 시작 아 이게 트링이라는 거야? 아.. 이거 정확히 알고 해요아 그냥 동작 아니지 이게 나무대랑 달라 이거는 나만 할수 있는 거거든 근데 너만 알고 어. 알지 아, 네. 탁 탁. 여기서 고개 네. 손 고개 손 고개 고개, 고개, 고개 올림 아. 그렇지. 이거, 이거 미쳤잖아. 아. 내가 아. 아무나 못 하는 거야. 별거 없네요. 나내 닉네임이 트릭스란 말이야. 아. 무슨 말인지 알지? 속이는 사람. 그렇지. 속이는 사람. 음. 그럼 거의 어. 사기꾼. 사기꾼이지. 아 진짜 형. 아. 형 진짜 맞추시면. 아 진짜? 네. 아, 너도 아, 아, 마찬가지야. 근데 아. 아. 괜히 리더 아니잖아. 아. 형도. 리더, 그렇지. 아. 리더 아. 리더 아. 아무나는 안 잖아. 진짜 알잖아. 리더라는 자리에 나올 리있네 아, 너도 그래. 혹시 지금 어떤 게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문제는 춤이죠. 제 생각에는 어 제가 할인 해줄 테니까 저희 하고 오셔가지고 쿠폰을 좀 들으시면 어떠실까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좀더 아? 그러면 성장하지 않으실까 내가 아, 네, 네. 아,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 어 나도 재밌었어. 네 음. 좀만 더 연습 많이 해. 어 열심히 할게. 네. 너도 약간 남자다운 프롬프트 하면네힘 제대로 해. 원체 헐크가지고. 선거? 네. 어? 가. 네, 감사습니다 안녕. 어, 어, 네, 안녕하세요. 형님 운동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네. 근데 이거 가는 것까지 찍나요? 아, 네. 인사하는 것까지 찍으라고 시켜가지고 트리스가. 아, 말도 잘 했네. 네? 아, 아니에요. 오늘 어떻게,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올 때? 안 좋은 게 아니고, 이제. 올 때는 되게 기분 좋았는데. 아. 네, 이제 갈 때, 이제 좀. 기분 좋아져 보려고요. 아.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빨리, 빨리 들어와세요. 아니, 끝까지 트릭스가 시켜가지고. 아 그만 찍어줘. 네? 아니, 아닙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저 가도 되는 거 맞죠? 네, 네. 아, 네. 어? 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와, 응. 아, 진짜. 아, 왜? 어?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었어? 어? 아니아 그게 아니라 그냥 너무 힘들어. 피곤한 스타일이. 응. 어, 아, 아, 계속 뭐 타이밍 잡아라, 막뭐 해라, 막 이러면서. 아까 영재 님도 그러던데 뭘. 혹시 오늘 기분 안 좋았냐고 하니까 어. 올 때는 좋았는데 어. 와서 뭐 기분 안좋 와서, 와서 모르겠대 지금 아나 진짜 어른놈의